구독자 다섯 분을 추첨해서 선반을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거의 이만큼이나 쌓였어요. <laughs> 털밭이 너무 귀여워.
이제 지호가 백오십 일이 돼서 슬슬 이유식 준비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도 진짜 이유식 이런 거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우선 이유식 책만 잔뜩 샀어요. 첫 번째는 이거 트니 이유식이랑 삐뿌삐뿌 일일구랑 이유식은 따로 있다. 이렇게 세 가지 책을 샀어요. 요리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유식을 직접 만들어 먹일 계획이어가지고 이유식 책을 조금 많이 샀는데 세 개 다 읽어보니까 책을 쓴 사람의 주관에 따라서 뭐 소고기 미음을 먼저 하면 좋다, 뭐 야채를 먼저 하면 좋다, 요것만 조금 다를 뿐 레시피는 대부분 비슷하더라고요. 이 중에 한 가지 책만 사서 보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요즘은 토핑 이유식이 조금 유행이라고 해요. 옛날에는 여러 가지 토핑 섞어가지고 죽처럼 먹이는 거였다면 요즘 트렌드는 이제 밥 따로, 이제 반찬들 따로 해서 그 고유의 맛과 그 고유의 식감을 느끼면서 애기 뇌 활성화도 돕는 트렌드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죽처럼 섞인 거를 따로만 먹이면 그게 토핑 이유식이 되니까 따로 토핑 이유식에 대한 책은 사진 않았고, 제가 세 가지를 읽어본 다음에 여기서 말하는 공통적인 내용이랑 이 사람들의 주관이 다 다르니까 저와 주관이 가장 맞는 책의 식단표를 따라서 지금 식단 계획을 짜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유식을 먹일 때는 의자에 앉혀서 먹여야 되니까 적응시키려고 오늘부터 여기 앉혀서 놀아주려고 해요. 조리원 동기 단톡방에서 다들 이유식 언제 시작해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저도 그게 너무 궁금해서 막연히 아, 백오십 일? 백육십 일 때 먹여야지라고 했는데 책에서 보니까 꼭 일수와는 상관없이 이런 경우에 먹이는 게 좋다고 하니까 지호는 이 입을 오물오물 거리며 이걸 진짜 많이 하거든요. 밥 먹는 거에 꼭 자기도 안고 싶어해요. 그래서 지금 딱 시작하기 좋은 타이밍인 것 같아요. 두 마리가 콩콩콩! 눈 덮인 숲속 키 작은 울타리에 아기새 세 마리가 파닥파닥파닥파닥. 지호가 봐. 엄마는 지호 맘마를 준비할 거야.
그리고 이유식 하기 전에 먹는 모습을 애기한테 많이 보여주면 좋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지호 앞에서 점심을 먹으려고요. 지호 이거 무슨 냄새나? 지호 이거 냄새 맡아봐. 이건 무슨 냄새가 나? 저 엄마 봐봐. 음, 맛있다. 이거 우유야, 우유. 지호가 먹는 거랑 비슷한 건데. 음! 이유식 물품 같은 거 쇼핑한 거거든요. 다 쿠팡에서 샀는데 우선 요거 브레짜는 선물 받아가지고 이걸 이용해서 이유식을 만들려고 하고, 그 다음에 이 세라믹 칼을 샀어요. 글라스락에서. 이 세라믹 칼로 썰어야 영양소 파괴가 안 된다고 해가지고 필러 칼도 세라믹으로 된 걸로 해서 세 개 정도 샀고, 그 다음에 이거는 국민 빨대컵이라고 하더라고요. 리첼 빨대컵. 그래서 요거 색상 세 가지가 있길래 지호는 요 색깔로 하나 샀습니다. 애기들은 처음에 엄청 묽게 쌀미음을 먹어서 그걸 걸러낼 수 있도록 미니 채반을 하나 샀고요. 거기에 맞게 작은 스파츌라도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퍼기 큐브인데 이게 사구 육구거든요. 십이 구는 이제 토핑 같은 거 할 때 필요한데 쿠팡에는 팔지 않아서 우선 이렇게 두 개만 사봤고요. 요거는 이제 재료 같은 거 다 찌고 갈아가지고 냉동실에 얼려놓는 용도로 많이 쓴다고 해요. 이제 이유식은 용량이 작다 보니까 용량을 맨날 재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건 집에 있어서 요걸 쓰려고 하고, 그 다음에 용기는 이걸로 샀어요. 나중에 후기쯤 가면 용량이 많아져서 이유식 용기를 새로 사야 하는 걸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전 처음부터 대용량을 샀습니다. 여기 눈금은 백육십까지라고 써져 있는데 실제는 이백칠십까지 먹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후기, 완료기까지 먹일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집에 쌀이 있긴 했는데 혹시 몰라서 유기농으로 하나 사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쿠팡에 보니까 이렇게 입자가 중간 입자, 뭐 큰 입자 이렇게 해서 쌀도 이렇게 분쇄해서 팔더라고요. 아, 초기는 대부분 쌀가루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전 요거 갈아가지고 쓰려고, 그래서 이걸로 오늘 처음으로 지호 쌀미음을 먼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책을 보고 만드는데 이게 쌀 십오 그램이더라고요. 전 이거 세 배 해서 사십오 그램으로 해서 이미 여기다 물에 불려놨고, 이거 한 삼십 분 지나면 이제 저기 브레짜에다가 스팀 한 다음에 갈아줄 거예요. 아니, 브레짜에다가 넣어서 이십 분 스팀 맞춰놨는데 쌀이 이걸 쓰다 보니까 너무 작아가지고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람수 맞추면 뭐하냐고, 이거 다 새는데. 그래서 여기다가 물을 좀 많이 넣고 쌀을 흘려보냈더니 물이 이만큼이나 됐는데 잘 되겠죠? 브레짜로 갈은 거 이제 채반에 해보려고요.
근데 몇 밀리씩 넣어야 되나, 통에? <laughs> 처음 먹어봐서 용량을 어떻게 가늠하겠냐고.
이거 얼리면
그래도 쌀이 이게 아침에 중탕해가지고 여기 로코유 용기 옮겨 담았고 이유식 먹고 난 다음에 바로 분유 먹여야 된다고 해서 미리 타놨어요. 지호야, 너 아침에 이제 이유식 먹을 거야. 그리고 처음에는 먹인다는 느낌보다는 가지고 논다는 느낌을 주라고 해서 먹다가 안 먹으면 제가 여기다가 그냥 쏟아버릴 거예요. 지호의 첫 이유식입니다. <laughs> 지호야, 엄마. 아? 어? 잘 먹는 것 같은데? 우선 이유식 일 일차 후기는 먹는 것도 낯설어 하지만 의자에 오래 앉아있는 게 지겨운 것 같아. 오늘은 이 일차 이유식 이 일차입니다. 오늘은 오이 미음을 만들었어요. 오이는 가니까 거의 물밖에 안 나와가지고 따로 토핑으로 안 하고 그냥 섞어버렸는데, 지우 오늘 엄마랑 오이 미음 먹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채소 스틱을 만든 거거든요. 와, 오이다! 먹어봐. 헉, 오이네, 오이? 오이? 지우 엄마도 오이 먹어. 엄마도 같이 오이 먹으려고. 음, 이런 맛이군. 응? 지우 오이? 무슨 맛이야? <laughs> 표정 봐. 지호도 지금 이렇게 오이 있어, 입에. 응? 괜찮아? 오늘 양배추 첫날인데 제가 일부러 양배추는 안 갈고 이렇게 다져서 넣어봤거든요. 그래도 말랑말랑해서 잘 먹을 것 같아요. 오늘 지호 양배추 먹는 첫날이지? 아? 아? 어때? 덩어리 있는 거 먹으니까 어때?
오늘까지 이유식을 먹인 지 한 이 주 정도가 지났는데 이 주 정도의 제 후기는 재료가 하나씩 추가될 때마다 그 추가된 첫날에는 먹지 않거든요. 어, 이 맛이 뭐지? 하고 한 두세 숟갈 정도는 잘 먹다가 다 뱉어내는데 한 그게 두 번째 날이 되고 세 번째 날이 되면 이제 그 맛에 익숙해져서 이제 엄청 잘 먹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유식을 준비하면서 이유식 기구가 너무너무 이렇게 많아져가지고 새로 장만한 게 있거든요. 라라밤 맘마존 선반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장점이 뭐냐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 단으로 높이 조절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브레짜 분유 제조기가 꽤 높은 편인데 이게 다 수납이 가능하고 또 이게 지금 너비 조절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만큼 늘렸다가 줄여서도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이 옆에 이렇게 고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고리에다가 이유식 턱받이랑 이제 채반, 그다음에 칼이랑 스파츌라 같은 거 편하게 걸어서 보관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거 재질이 알오에이치에스라고 유해물질 테스트도 통과했다고 들었고, 그리고 벌써 누적 판매가 천만 개에 이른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사실 유튜브를 시작한 게 아기 영상을 조금 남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는데, 이제 뭐 출산 영상, 뭐 조리원 영상, 백 일 영상, 최근에 올린 애기 입원 영상까지 많은 구독자분들이 댓글로 응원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아기를 키우면서 영상을 편집한다는 게 되게 쉽지 않았는, 않은데 그런 댓글 하나하나 때문에 제가 유튜브를 계속하는 원동력이 되는 게 아닐까 해서 구독자 다섯 분을 추첨해서 선반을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구독자 대상이다 보니까 지금까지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만 알 수 있는 문제를 하나 내보려고 하는데요. 기억이 나지 않으신다면 제가 여기에 링크를 하나 올려둘 테니까 다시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지호가 태어난 날짜와 시간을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요. 우선 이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고 제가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커뮤니티에 올려놓을 테니까 그 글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브로콜리 이유식 먹는 날이라서 이거 데쳤고 다져가지고 여기에 십 그램씩 넣어줄 거예요. 브로콜리 첫날인데 나름 잘 먹는 것 같아. 아? 나름 잘 먹는 것 같아. 아이고! 다 이렇게 먹는 거 맞죠? 이유식 먹을 때? 거의 이만큼이나 쌓였어요. <laughs> 턱받이 너무 귀여워.